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율법에 대해서 이렇게 오늘도 본문은 사도는 본문을 통해서 상당히 비판적인 그런 견해들을 밝힙니다. 왜냐하면 율법에 대해서 율법주의적인 유대인들이 교회 안에서 복음의 그 효과와 능력을 약화시키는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승리, 이것은 그야말로 어떤 것들도 도전할 수 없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고 능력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유대인들이 율법도 지켜야 한다라고 이렇게 율법과 분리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마치 카톨릭에서 사람이 선하게도 살아야 하고 선행도 해야 하고 믿음도 있어야 되는, 그래서 그 두 가지가 다 갖추어져야 구원을 얻는다고 가르치는 것과 같이 유대인들은 끊임없이 교회 안에서 율법도 지켜야 구원을 얻는다라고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카톨릭 신자들이 이 신자들에게 항상 물어보면 당신 구원받았습니까? 물어보면 죽어봐야 알지요 라고 대답하는 그런 애매한 상태가 지금 이 시대 교회와 성도들에게도 그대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율법을 얼마나 지켰는지, 율법을 한 번도 안 어기고 완전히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어느 정도 어기는 것까지 하나님께서 용납하실까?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런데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율법을 범하는 자마다 전부 다 심판을 받게 되고 죄의 그 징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한 번이라도 어긴 사람들은 그야말로 구원을 받을 가능성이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속과 죄사함을 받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율법까지 지켜야 된다고 가르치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을 죽으심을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무효화시키는 그런 아주 뭐라 그럴까요? 사탄의 일을 하는 것이다. 믿음을 무너뜨리는 일을 하는 것이다. 구원을 무너뜨리는 일을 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는 이것을 결혼 관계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전에는 율법과 유대인들이 결혼한 것과 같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거로 유대인들은 출생하면 8일 만에 할례를 행해야 했었고, 그리고 안식일을 철저히 지켜야 했었고, 또한 모세의 율법을 외우다시피 하면서 열심히 지켜야 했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었기 때문에 열왕기 시대의 유대인 이스라엘 왕국이 분열되고 유다 왕국이 무너지고 이스라엘 왕국이 무너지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지금도 로마의 지배를 받는 그런 식민지 신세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율법을 어기면 안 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율법에 울타리까지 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안식일을 절대적으로 지키기 위해서 해지면 하루가 시작이 되는 것인데, 해가 지고 아침에 해가 지고 그 다음날 이제 해가 질 때부터 하루가 시작되어서 그 다음날 해질 때까지가 하루인데, 그런데 혹시라도 안식일을 범하게 될까봐 해지기 한 30분 전부터 안식일로 이렇게 치는 이런 식으로 율법을 울타리를 치기 시작합니다. 안전지대를 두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안전지대를 두는 것들이 점점 더 엄격해지게 되면서 그것을 주장하는 랍비들조차도 지킬 수 없는 너무나 무거운 짐이 되어버립니다. 그 율법들이 물론 선한 의도에서 그런 율법들에 대한 울타리를 친 것이죠. 안전지대를 친 것이죠. 율법은 절대로 어기면 안 되기 때문에 안전지대를 어느 정도 둬서 그래서 그 율법까지는 어기지 않는 상태, 그런 상태를 만들어야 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율법의 울타리들을 그렇게 치기 시작한 것이었는데, 그런데 그것이 유대인들에게는 너무나 무거운 짐이었고 그리고 지킬 수 없는 것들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하면 유대인 그 학파들은 자기들의 율법이 더 엄격하다는 것을 자랑하는 용도 밖에는 그 의미가 없었던 것이죠. 우리 율법이 훨씬 더 엄격해. 우리 율법이 훨씬 더 지키기가 어려워. 우리는 이런 것까지 지키려고 애쓰는 사람들이야. 그러면서 다른 교리를 가진 다른 율법에 대한 울타리의 기준이 다른 학파들에게 대해서 무시하고 과시하고 그러는 일들이 생겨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기 위하여 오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완전케 하신 율법이 어떤 율법입니까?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한 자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었습니다. 라가라, 바보라고 이렇게 우리가 하는 욕에 비하면 그야말로 너무나 품위 있는 욕이에요. 이 바보야. 그 정도 가지고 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 정도 가지고 우리가 그렇게 기분 나빠할 사람이 그렇게 많이 있을까요?
우리나라에 이 얼마나 다양한 욕의 표현들이 있습니까? 말로 할 수 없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욕들을 창의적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능력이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에 비하면 바보야, 라가야, 라가라 하는 그런 정도의 욕은 우린 기준으로는 욕 같지도 않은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하셨느냐 하면 그런 자마다 지옥불에 던져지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잠깐만요. 화면이. 예, 죄송합니다. 그렇게 율법에 대해서 유대인들은 절대적인 생명을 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의 구원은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말미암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얻는다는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율법을 완전하게 지키면 우리가 율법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겠지만 우리의 죄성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율법을 완전하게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율법이 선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율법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죠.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돈으로는 절대로 살 수 없는 그런 구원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구원을 얻게 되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게 되고 그리고 또한 감사하게 되고 기뻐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율법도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선한 것이라고 이야기했고 또한 율법을 지키는 것을 하나님께서 결단코 그것을 정죄하지 않으시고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율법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다는 생각 그 자체가 틀린 것이죠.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사느냐 하면 율법을 지키고자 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자 하는 선한 의욕들이 막 넘쳐나게 되는 것이 정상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도 구원을 받을 수밖에 없어. 예, 구원의 불가피성, 우리가 칼빈의 5대 교리 가운데 나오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걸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단들은 그런 것들을 부인하는 것이죠. 우리가 죄를 범하는 것은 육신이 범하는 것이고 육신은 더러운 것이고 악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이 육신이 죄를 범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그걸로 말미암아서 거룩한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는 데 영향을 줄 수는 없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주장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것이지 율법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아무런 영향이 없다고 생각하고 주장하는 그런 이단들은 틀린 것입니다. 사람이라고 하면 영혼만 있는 것이 사람이 아니라 육신과 함께 이것이 있을 때에 그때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영혼이 없는 육신을 우리는 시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육신이 없는 사람을 우리는 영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두 가지가 합해졌을 때 완전한 사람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재림하실 때에 우리의 영혼과 육신이 함께 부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가 되게 하시고 영생을 얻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구원을 이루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육신이 죄를 범하게 되면 우리의 영혼도 더럽혀지게 됩니다. 오염이 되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그렇게 세상 사람들과 구분이 가지 않는 죄악 가운데서의 삶을 살게 되면 그것은 참된 믿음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참된 믿음이 없는 사람, 마음대로 살아가는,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 입으로는 예수 믿는다고 그러고 입으로는, 그리고 교회 와서는 예배는 참석하고 찬송가는 부르고 헌금은 하고 봉사한다 할지라도 죄악 가운데 사는 삶에서 떠나지 않는 사람이라면 그런 사람이 구원받았다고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온전한 믿음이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실지는 하나님 앞에 가봐야 하는 것이죠. 사람이 믿는 대로 살면, 그러면 선한 삶을 살 수밖에는 없다는 것이죠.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을 얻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은 그 기쁨과 감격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까 하는 간절한 소망과 열망이 생기게 되고, 그런 간절한 열망과 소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고 계시하시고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 위대하신 일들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의 기쁨과 감격과 처음 사랑을 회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간절한 열망과 소원들, 이것들이 하나님의 음성이 아닌지를 우리가 정직하게 정말 신중하게 들여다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일에 우리가 충성을 다하기로 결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죄 가운데서 떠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방침이, 우리의 기본적인 원칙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까? 어떻게 하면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보답할 수 있을까? 그것이 마음 중심의 소원인 사람은 혹시 가끔 가다가 실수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윗을 용서하신 것과 같이 우리의 죄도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지극히 영광스럽게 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귀한 상을 바라보며 오늘도 이 땅의 것들 때문에 우리가 너무 슬퍼하거나 좌절하거나 낭망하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삶으로 한 걸음 더 걸어가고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일꾼으로 거듭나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날마다 말씀으로 인하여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극히 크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날마다 우리가 기뻐하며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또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으로 우리를 도우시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날마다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자랑하는 일이 더욱더 견딜 수 없는, 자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열망과 열정들과 소원들이 우리에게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